엄마 나와서 어이! 안녕하세요. 영재발굴단 나오고 나서 책이 많아졌어요. 그래서 그냥 이거 이거 읽었다가 저거 읽었다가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이거는 거의 다 읽었어요. 다른 게 입어야지. 이런 죽어버렸다.
게임이 재밌어요? 수학이 재밌어요?
아, 그래도 수학이 재밌어요. 아, 게임은 그냥 머리 지끈지끈할 때나 아니면 할 거 없을 때 하는 거예요. 파이는 무리수잖아요. 근데 파이나 루트 이 같은 무리수를 외우게 하는 앱이 있어요. 제가 예전에 잠깐 했었는데 그 앱으로 육십 짜리까지 외운 거예요. 삼 점 일사 일오구 일구삼오 팔구칠구 삼이삼팔 사육이육 사삼삼
팔삼이 칠구오공 이팔팔사 일구칠 일육구 삼구구삼 칠일공 오팔이공구.
칠사구 사사 오구이삼구.
이거 랩인데?
Y prime 더하기 어, y에 대한 일 차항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마지막이 중요한데 일일 때도 넘기면 돼요. 비씨를 여기로
아하.
이렇게 해보면.
아, 끝났다.
오늘 수업 끝났어?
응.
야, 수업하느라 고생했는데 우리 카페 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
맛있는 거?
어,
<laughs> 좋았어.
가자.
예. 응? 어?
안녕하세요.
수진이랑 같이 공부하고 있는 강도윤이라고 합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왜?
반갑습니다.
여, 여기를? 어떻게?
수진 안녕.
네, 어, 근데.
생각보다 키가 큰 수진이가 깜짝 공부하려고 서프라이즈로 준비해봤어.
아, 네.
이제 엠아이티의 Integral Be라고 적분 콘테스트가 있어.
네.
그래서 아이디어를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보면 돼.
와.
그 미국의 엠아이티라는 대학에 그 Integral Be라는 이런 특이한 적분을 모아놓은 대회가 있어요. 여러 가지 특이한 적분들을 놓고 학- 참가자들이 이제 문제를 풀면은 더 높은 라운드에 진출을 해서 결국 이제 다 푼 사람이 이제 우승을 하는 그런 대회에서 가져온 문제입니다.
음.
수학을 잘한다고 하는 고등학생들도 풀기는 어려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.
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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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써있잖아. 이게 아니고 얘가
하이퍼탄젠트.
그 다음에 E U D U가 시컨트 제곱 x dx가 되는데,
어때요?
아, 어려워요.
진짜 완벽하게 다 풀었더라고요. 답도 한번 봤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치환을 원래대로 복구하는 것까지 완벽하게 풀어서 생각보다 서진이가 수학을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.
내가 정수론이랑 복소해석을 좋아한다고 아까 그랬잖아요. 근데 정수론 쪽에서도 특히 해석적 정수론이 궁금하고, 뭐 말로만 듣기로 크시함수, 뭐 L함수 방정식 이런 게 궁금하고, 그리고 한 번도 여태까지 배워보지 못한 위상수학도 궁금해요.
서진이가 아무래도 대학 과정 수학을 공부하다 보니까 일반 학원이나 또 보통 과외랑 맞지 않는 부분이 있어서 수학싸부는 일 대일 맞춤 과외가 되어서 그것이 좋았습니다. 서진이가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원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고요. 또 얘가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실 수 있어서 아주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어, 서진이가 지금처럼 수학에 대한 사랑, 열정이 식지 않기를 바라고요. 이 수학싸부 공부를 하면서 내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꿈들을 이룰 수 있는 발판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
엥? 어? 어, 안녕하세요.
서진아,
네.
수학싸부 열심히 하고 있어?
아, 네.
수학자 되고 싶다고 했는데 수학자가 되기 위한 길을 열심히 걷고 있는 거야?
그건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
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진짜 세계적인 수학자가 되기를 선생님이 응원할게, 서진아.
아, 네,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, 저 인강부터 수학싸부까지 사실 수학싸부 해서 뭐냐, 제가 궁금했던 거 그 뭐냐, 얻은 게 꽤 있어요. 그래서 감사합니다.
기대할게, 선생님이.
아, 네. <laughs> 그럼 어쨌든 어, 안녕히 잘 계세요.